노래 부를까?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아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 으쓱 잘한다. 해야지. 예쁜 짓, 예쁜 짓. 옳지? 사랑해요. 옳지?
뽀뽀. 할머니,
어머니,
할아버지,
아버지,
언니,
언니,
맘마,
마마,
할머니,
언니,
할아버지, 할아버지.
할아버지 안 한대. 희야.
이야.
<laughs> 이모, 이모.
너 뭐 보니? 응, 응, 응. 응? 요렇게 해봐. 아니, 요렇게 해봐. 옳지, 그렇게. 자, 이쪽도. 자. 됐다. <laughs>
응, 거기 있어. 하은아, 엄마 산타. 짠. 아, 털. 다시. 엄마 해볼까? <laughs> 엄마 좀 봐줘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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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하은이 근데 이거 안 써.
하은아, 산타 할아버지.
한 번만 더 보자. 아! 아가 예쁘다. 우리 하은이 아가 예쁘다. 하은이
한 번만 써보자.
선글라스, 선글라스. 아, 선글라스. 아, 예쁘다. 하은이, 아, 예쁘다.
한 번만. 하은아, 한 번만. 줘봐, 내가 해볼게.
엄마는? 하은이 앉아? 싫어? 앉아? 응?
어너.
아, 저기 봐. 아빠 산타다. 아빠다, 아빠. 아빠 뽀뽀.
어너.
하은이 아빠 뽀뽀.
너무 먹고 싶니? 한번 써보자. 한 번만 써보자. 한 번만. 아니, 한 번만 써보자. 어? 한 번만, 한 번만, 딱 한 번만, 한 번만. 한 번, 딱 한 번만. 한, 딱 한 번만. 한 번만, 딱 한 번만. 한 번만. 아, 한 번만 써보자, 한 번만. 응? 맘맘맘맘맘.
다시 도전하는 걸로. <laughs> 아유.
하은아, 좋아? 트리 좋아? 트리 좋으면 아빠 뽀뽀해줘.
말씀 이렇게 발언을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평가들을.
못 들은 척하네.